찬스토이TV.
안녕하세요, 찬스토이TV입니다. 여러분, 오 화 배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육 화에 첫 등장할 예정인 실프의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린이날을 앞두고 토이 매장들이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실프도 만나볼 수 있었네요. 겉표지 보시면 예상대로 마이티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. 날개를 가진 요정 같은 모습이네요. 언박싱 바로 가보겠습니다. 구성품 소개해드릴게요. 실프 메카니멀과 분리 파츠입니다. 그리고 세 장의 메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메카드 세 장 먼저 확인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입니다. 리자디언 헤비 테일.
리자디언, 새로운 메카니멀인데요. 블루랜드 소속의 메카니멀로 파악되네요. Lizard, 도마뱀이란 뜻이죠. 거기에 디언을 붙인 걸로 추측해볼 때 도마뱀 인간의 모습을 한 메카니멀일 것 같은데요.
두 번째 카드입니다. 징징 마린범.
징징! 스페셜 이 편에 등장한 메카니멀이죠. 도깨비단이 tamer가 되고 랍스와 친구 사이로 나오는 할아버지 메카니멀입니다.
세 번째 카드입니다. 랍스 매지컬 블루.
랍스! 징징과 마찬가지로 스페셜 이 편에 등장한 메카니멀이죠. 마이트가 tamer가 되고 징징과 친구 사이로 나오는 할아버지 메카니멀입니다. 세 장의 카드 소개해드렸고요. 실프 메카니멀 전체 모습입니다.
실프 메카니멀과 분리 파츠가 합체해서 터닝카로 변신! 터닝카로 변신 완료! 실프 터닝카의 모습입니다. 실프 팝업 메카니멀 go! 실프 팝업 메카니멀 go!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육 화 예고편에도 나왔듯이 수상한 숲에 살고 있는 실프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하고 기다리시면 열 번째 메카니멀 실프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육 화의 장난감 배틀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!